국내 최초 고품격 테니스 팟캐스트 더 테니스 백사 회 방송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레딕입니다. 오늘도 찬더러님, 솔리님 인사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지난주에 한 주 쉬고 이제 새해, 예.
네, 앉으시고. 네. 앉으셨지만
네,
네.
쉰 것 같지 않은.
마치 지난주에 또 만난 것처럼
네. 어제 만난 것처럼
어, 네.
어제도 만났고, 예.
어, 느낌이. 네, 그런 느낌적 느낌.
느낌적인 느낌.
네.
또
저희가
그런 느낌이네요.
돌아왔네요.
예, 저희가 새해 밝았는데 혹시 새해 뭐 소망이나 뭐 다짐 같은 거 있으신지?
아, 저는 딱히 생각한 게 없는데 어, 불현듯 어, 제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예.
뭐요?
뭐죠?
제가 이제 이제 작년이죠. 어, 작년 단식을 제 공식적인 기록 어, 팔십일 번
예.
네.
했더라고요.
여든 한 번.
네.
오,
네.
근데 저는 백 번을 꼭 채우겠다 라고
오, 단식 백
아, 올해.
생각했었는데,
회.
네.
네, 올해는 꼭 백 번을 어, 채울 수 있도록 어,
안 되지 않을까요?
오.
부지런히 해보려고.
백 번 채우려면은 삼 일에 한 번씩 쳐도 쳐야
네.
아니죠.
되는데.
일주일에 두 번씩만 쳐도 매주 친다고 하면은 오십이 주니까 백 번은,
그쵸. 아, 그 정도 되는데, 음, 제가 해보니까
네.
네.
뭐 취소된 적도 있고
그렇죠. 비 오는 적도
아,
못한 적도 있고, 어, 그런 게 다 빠져가지고 그 정도 되는 것 같고,
있고. 어.
음,
어, 제가 이제, 이제 애를, 아이를 어,
어.
네.
낳기 전으로 돌아가서 주 삼 회 쳤다면 어, 충분한 어, 횟수였는데,
네. 아, 충분히 가능했겠지.
네.
어, 좀 들어주세요. 네.
네.
네, 요즘 근데 그 저거 도전자도 없으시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요즘
<laughs> 도전자가 없으세요.
네.
그래갖고 칠 사람이
아,
맞아요.
없어.
네, 게스트 구하기가
코트를 자주 취소하신다고.
<laughs> 예, 예, 예.
아, 너무 진짜 하늘의 별따기입니다.
예. 좀 살살하시지.
네. 아니, 아니, <laughs> 그게 문제가 아니고, 아, 추우신가?
<laughs> 예?
아, 도전을, 음,
예. 추워서.
음.
네, 신청해 주시면 없어가지고, 이제 올해는 이제 마구마구 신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음.
음, 네, 좋습니다. 저는, 어, 더 테니스 열심히 하기.
아.
아,
네.
<laughs>
아이고, 그러면 네.
<laughs> 저 너무 정석적인 대답이었나요?
저 다시 할까요?
아, 네.
어, 저도 이제 올해 <laughs> 네.
<laughs> 아, 저 같은 경우는, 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새해 그 계획을, 어, 그저께 세워봤어요.
그건 이제 깔고 가는 거죠. 아, 네.
새벽에 아침 일어나가지고 내
어, 음.
네.
올해 계획 뭐냐. 역시 뭐 다이어트,
어,
아이고.
뭐 돈, 담배를 안 피니까
네.
어, 네.
뭐 술 좀 줄이고,
아이고.
음,
그다음에 뭐 영어 공부 그런 거 다
음.
어, 예.
이제 남들 하는 거 있잖아요. 다
네네네.
아, 남, 네.
이제 뭐 그래서 영어 앱도 깔았고,
어.
음,
그다음에 운동은 다이어트는 역시 테니스로.
음.
음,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한 게 이 주를 가지고 계획을 세웠거든요.
음.
퐁당퐁당으로
네.
음.
이틀에 한 번씩은 테니스를 쳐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이 주 동안 화, 목, 토,
음,
어이구.
그죠?
주 삼 회죠?
화, 목, 토. 그 다음 주에는 월, 수, 금, 일 요렇게, 예, 화, 화, 목, 토, 월, 수, 금, 일 이렇게 이 주를 일곱 번, 이 주 동안 일곱 번 치는 그 계획을 제가 짜가지고 예약도 제가 직접 하고 게스트도 직접 모으고
어. 월수금? 음. 어이구. 어. 음. 음.
음.
하려는 계획인데 아직 뭐 말은 안 해봤어요. 가능할지 불가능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뭐 벌써 이틀 연속 운동은 안 했습니다.
음. 음. 벌써 실패네요.
<laughs> 네, 벌써 실패했는데 아직은 뭐 지금 많이 바쁘니까 조금만 지나면 이제 네, 정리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음, 그쵸, 그쵸. 네.
네.
솔님 뭐 또 다른 음, 새해 소망 뭐 없나요?
저요? 없어요. 그 얘가 이게 신기한 게 예전에는
네, 네. 어.
어.
이제 맨날 연말이 되면 연말을 정산하고
어.
음.
새해가 되면 새해 계획을 세우고 이런 것들이 항상 루틴처럼 있었는데 요즘에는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서 그런지 연말이 어떻게 지나간지도 모르고 새해가 너무 새해가 새해 같지도 않고 그냥 연장선 같아가지고 사실 연말 연초 계획을 세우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그죠. 아, 맞아요. 음, 아, 저, 와, 저 맞아요. 네. 음.
그냥 저는 사실 그냥 닥친 대로 살자주의이기 때문에 그냥 오늘 하루하루를 충실히 살겠습니다.
<laughs> 네.
아, 동감합니다.
<laughs>
네, 이게 어렸을 때는 이게 새해가 되면 되게 뭔가 벅차고
네. 음.
긴장, 그, 그,
뭔가를 해내고 싶고, 네, 뭐, 음.
뭔가 어, 어렸을 때는 뭔가 어, 네, 십 대에서 이십 대 때 넘어갈 때, 근데 이십 대에서 삼십 대 갈 때는 조금 좀 그랬고,
아, 네네네.
슬픔.
이제 또 삼십 대에서 사십 대 넘어가면 이제 술이 너무 고프고 아, 그랬는데
아, 네. <laughs>
<laughs>
이제 뭔가 새가 아 이게 된 건지 그냥 똑같은 일상생활인 건지 구분이 안 될 정도 그런 마음, 마음이 별로 그렇게 어릴 때만큼의 벅참이 없는 것 같아요.
음. 네. 아, 뭔가를 이제 레딩님처럼 뭐 영어 공부하기, 살 빼기 뭐 이런 계획이라도 세워볼까 했는데 어차피 세워도 당장 내일에 내가 뭘 할지 나도 모르겠으니 어떻게 될지, 어, 지구 될지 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니 그냥 닥치는 대로 열심히 잘 살자가 제 목표입니다.
네. 음. 그렇죠. 네. 지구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어, 음. 그죠. 네. 네.
네.
네.
열심히 오늘을 살면 됩니다.
네.
좋습니다. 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더 테니스를 봐주시는 모든 분들께 항상 감사드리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붉은 말처럼 하시는 일 모두 쭉쭉 뻗어나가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더 테니스도 새해에는 더 다양하고 재밌는 테니스 소식 한가득 들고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아 기다리고 고 기다리던 테니스 시즌이 새해가 밝자마자 드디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정말 boring했던 우리 일상에 활력소가 찾아왔는데요. 올해 테니스판은 또 어떻게 흘러갈지 지금 더 테니스도 발맞추어 시작하겠습니다.
전 세계 다양한 테니스 소식에 대해 알아보는 코너입니다. 테니스 토크. 오늘은 다양한 테니스 뉴스와 현재 진행 중인 대회 소식에 대해 전해드립니다. 먼저 테니스 뉴스부터 전해주시죠.
네, 첫 번째 소식입니다. ATP 랭킹 규칙 변화가 생겼습니다. 종전에 열아홉 개의 대회 이제 ATP 랭킹 합산 점수에서요, 어, 한 개가 이제 빠져나간 열여덟 개로 어, 대회가 조정이 됐습니다. 이제 그랜드슬램 네 개, 필수 마스터스 여덟 개, 시즌 동안 좋은 성적 일곱 개, 이 안에는 이제 비필수 어, 몬테카를로가 있고 ATP 오백 포인트 대회, 이백오십 포인트 대회, 챌린저 대회까지 포함이 되고요. 이제 플러스 파이널스는 이제 보너스 어, 대회입니다.
네.
이 여기에서 이제 그랜드슬램 마스터즈는 동일하고 이제 시즌 동안 좋은 성적 여섯 개만 반영으로 변경이 되었는데요. 어, top 삼십 위권 선수들은 이제 ATP 어, 오백 대회 의무 참가가 다섯 개에서 이제 네 개로 어, 조정이 되었습니다.
음.
어, 십이월 이십구일부터 적용이 시작되었고요. 이 변화로 이제 가장 낮은 성적을 낸 대회가 빠져나가게 됩니다.
네네.
그러면서 이제 알렉산더 즈베레프, 노박 조코비치, 오제 알리아심, 테일러 프리츠, 알렉스 드미노, 로렌조 무세티, 벤 셸튼 이제 일곱 명의 선수가 top 랭, 어, 텐, 일곱 명의 선수가 이제 포인트가 하락이 됐습니다. 어, 드롭 포인트가 됐죠.
음.
top 텐 선수들은 이제 랭킹에는 그래도 변동은 없습니다.
네네.
근데 하지만 이로 인해 랭킹에 변동된 선수들이 다수 발생했습니다. 어, 치치파스 같은 경우는 음, 두 단계 하락을 해가지고 삼십육 위.
음. 네네.
그래서 이제 시드를 배정 못 받지 못하는 호주 오픈에 어, 요렇게 어, 또 조정이 되면서 어, 불상사가 일어났네요.
음.
네,
네, 그리고 조코비치가 어디를 탈퇴했다고요?
네, 조코비치 선수가 이제 PTPA 탈퇴를 선언했습니다.
피티피에이가 뭐죠?
아, 피티피에이는요, Professional Tennis Players Association.
음.
어, 프로 테니스 선수 협회 어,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음.
이 협회는요, 조코비치와 캐나다의 베색 포스피실이 공동 설립한 선수 단체입니다. 이 단체의 설립 목적은요, 테니스 선수들의 권익 보호 및 선수들의 목소리를 강화하기 위한 독립적 조직으로서 에이티피, 더블유티에이와 별도로 운영되는 단체고요. 어, 이 단체는 투어와 테니스 주요 기관을 상대로 반독점 소송을 제기하는 등 적극적인 활동을 벌인 단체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 프로 테니스 선수 협회 자기가 만든 어, 이 협회를 탈퇴한 거예요.
네네네. 어, 왜 탈퇴했죠?
어, 이제 조코비치는 이제 에스엔에스 X를 통해서요, 신중히 고민한 끝에 피티피에이에서 완전 손을 떼기로 했다.
네.
투명성과 거버넌스, 내 목소리와 이미지가 왜곡되는 것에 대한 우려가 계속됐다. 어, 이렇게 밝혔고요.
음.
앞으로 테니스 경기, 가족, 그리고 스포츠에 기여하는 본래의 방식에 집중하겠다는 의사를 보였습니다.
어, 좀 뭔가 단체 활동을 하면서 내부적으로 이슈가 있었나 보죠?
네, 이제 조코비치가 밝힌 핵심 이유는요, 이제 협회 운영 방식과 의사결정 구조가 투명하지 어, 않다는 우려. 어, 그리고 자신의 목소리와 이미지가 협회에서 적절하게 대변되고 반영되지 못한 부분에 대한 어, 이제 지속적인 불만이 어, 있었고요.
음. 음.
피티피에이 설립 당시의 방향성과 현재 협회의 방향성이 더 이상 자신의 가치관과 맞지 않다. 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탈퇴를 어, 해, 선언을 했죠.
음. 근데 이게 언제 만들어진 단체인가요?
오 년 전.
오 년 전.
음.
그럼 오 년 만에 만들고 이제 나는 안 하겠다.
그죠? 음.
음.
이게 피티피에이가 사실은 나름 업적은 있습니다. 이게 그랜드슬램 같은 경우에는 그 어, 하위 랭킹 선수들이 백이십팔 강부터, 물론 상위 랭커들도 백이십팔 강부터 하긴 하지만 어, 그 선수들이 배정받을 그 참가 금액, 그러니까
음. 네.
음.
백이십팔 강에서 한 게임 뛰는 거랑 육십사 강 위로 올라갈수록 사실은 어, 모든 상금을 독식하는 그런 구조잖아요. 그래서 우승하는 선수들은 뭐 기, 천문학적인 금액을 상금으로 우승 상금으로 수령하는데, 그에 비해서 백이십팔 강에서 탈락하는 선수들은 거의 뭐 적은 금액만 받게 되거든요.
그렇죠. 뭐 참가비만 받는. 음.
네, 그래서 피티피에이 같은 이런 선수협회에서 어, 뭐랄까요, 그 그랜드슬램 주최 측과 협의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상위 라, 어, 랭커들의 상금을 조금 깎더라도 하위 랭커들의 상금을 올려주자 해가지고 사, 하위 랭커들의 상금을 올린 그런
음. 음.
음.
어떤 좋은 그 역할을 한
음.
음.
그런 단체긴 한데, 그걸 이제 조코비치가 앞장서가지고 그런 거를 주도를 했었거든요.
네네.
근데 어떤 지금 내부의 어떤 무언가에 의해서 조코비치가 탈퇴를 하게 되었다.
음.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음.
음. 이런 아까 덧붙여서 말씀드리자면 이제 엔비에이 뭐 메이저리그 어, 이런 데는 그 대회 상금의 이제 오십 퍼센트를 이제 선수들한테 준대요.
네. 음.
근데 이제 어, 테니스는 그 전체적 그 금액에서 십 퍼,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만 이렇게 준다고 해서 이제 요런 걸로 이제 더 이제 상금을 올려달라 이런 이렇게 활동을 어, 벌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약간 선수들의 권익을 위한 협회였는데
음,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걸 했었는데,
내부적으로 뭔가 활동을 하다가 의견이 좀 맞지 않았다.
음,
네, 아쉽네요. 과연 이 피티피에이는 계속 어떤 행보를 보일지, 그리고 조코비치가 이에 대해서 또 어떻게 반응을 할지 앞으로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네요.
음,
또 다른 테니스 뉴스가 있나요?
네, 제가 가지고 온 뉴스는
음.
네.
선수들을 조금 더, 아직 이제 시즌이 막 시작이 되잖아요.
어. 음.
네네.
그래서 가장 먼저 제가 준비한 소식은 홀거 루네 선수의 소식입니다.
아, 홀고루네.
오, 네네.
예.
네, 홀거 루네는 작년이죠, 벌써 이십오 년 시월 스웨덴의 노르딕 오픈에서 아킬레스건 완전 파열
음.
음.
당한 후에 어, 소셜미디어에 꾸준히 훈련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다리가 아프기 때문에 대부분, 대부분 앉아갖고 스윙을 하는 그런
네네.
음, 음. 의자에 앉아서.
영상인데, 근데 이제 그 영상을 보면은 홀거 루네 인상이 사실 굉장히 날카롭잖아요.
어.
인상 쓰는 표정도 많고. 근데 인상이 굉장히 선하게 변했다. 그러니까 아이처럼 즐겁게 스윙을 한다. 그래서 이제 저 굉장히 좋게 봤거든요. 아직 행복하게 지내고 있구나.
음.
재활을 열심히 하고 있구나. 근데 드디어 홀거 루네가 두 다리로 일어섰습니다.
음.
우뚝.
음.
우뚝 일어서서 아직은 한쪽 다리에 그 힘을 주지는 못하는 상황이긴 한데
맞아요, 맞아요. 약간 절뚝이면서. 음.
네.
그래도 웃으면서 스윙을 한다. 약간 이런 느낌이랄까요?
어.
한 달 동안 테니스를 강제로 못하게 되다가 어, 처음으로 이제 한 달 만에 나가는 그런 느낌. 우리가 어, 테니스를 처음 쳤을 때 그 즐거워하는 그 느낌, 그 느낌을 홀거 루네의 영상에서 받았다.
음.
그래서 어, 홀거 루네가 어, 저는 어, 테니스 선수로서 좀 더 성숙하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면서도 이제 벌써 이십육 년이 됐잖아요.
음. 네.
이제 아킬레스건 완전 파열이 되면 보통 재활 기간이 일 년 정도 걸린대요.
음.
일 년 정도 걸리는데 이십육 년에는 그래서 후반기에는 뭐 복귀가 가능할지 이제 여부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 이십육 년에도 조금은 어려울 것 같고 이십칠 년 호주 오픈을 아마 정조준하면서
음.
음.
어, 재활을 할 것 같습니다. 홀거 루네가요, 음, 이제 다리가 아프니까 인터뷰를 계속 하는데 자신의 부상 원인을 물어보는 기자의 질문에 내가 후반기에 너무 많은 대회를 뛴 것 같다.
음. 네. 음.
그래가지고 그 내 몸에 이제 그 비명 소리를 잘 듣지 못했다. 이런
음.
음.
식으로 좀 앞으로 스케줄 조정을 좀 더 할 것이라는 그런 식으로 예, 예, 어, 인터뷰를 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어, 조금 더 어, 즐겁게 즐기면서 어, 더 재밌는 테니스 생활을 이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좋습니다.
네.
그리고 키리오스가 또 호주 오픈에 나온다고요?
하, 키리오스 야망의 남자입니다.
음. 음. 음.
호주 오픈 될 때만 되면은 슬금 기어 나와서 용돈을 싹 벌어가는.
<laughs> 안방에서? 어, 어.
예. 지금 이제 브리즈번 대회에서 코키나키스와 함께 복식 대회 출전하고 있는데 자국에서 열리는 호주 오픈 이제 그랜드슬램이죠.
네네. 음, 음.
네.
단식 대회 와일드카드를 노리고 있습니다. 어, 이 그 공개적으로 인터뷰를 통해서 내가 노리고 있다는 거를 뭐 자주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음.
네.
어, 영국 출신의 해설가 그렉 루세드스키가 키리오스의 와일드카드 부여를 격렬하게 반대했습니다. 그 이유는요, 키리오스가 받고 싶어하는 와일드카드는 유망주에게 돌아가야 할 몫이다
음.
음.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 소식을 들은 키리오스 굉장히 격분했습니다.
음.
격분하고 나서 어, 루세드스키가 선수 시절에 어, 도핑 위반을 한 적이 있다 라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야비한 인터뷰라고 생각을 하는
음. <laughs>
네네.
게 어, 메시지를 비판을 하든지 비난하든지 해야지 왜 메신저를 공격을 하냐. 그
음.
네네네.
말은 뭔 말이냐면 와일드카드를 유망주에게 주는 건 사실 맞는 말이에요, 원론적으로는.
맞아요.
음.
그리고 키리오스는 몇 번 받았거든요.
음.
받았는데 뭐 그렇게 신통치 못한 어떤 성적을
결과, 결과를,
음.
냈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굳이 또 줄 필요는 없는데 그 얘기인데 자기도 개, 겸연쩍었는지.
음. 그쵸. 지, 자기도 부끄러우니까 그렇죠, 뭐.
예. 예, 예.
음.
그 말은 뭐 비판할 수는 없고 뭐 부정할 수는 없는 얘기인데 근데 너도 도핑 걸린 적 있지 않냐 뭐 이런
음.
<laughs> 음.
식으로 상당히 야비하게 어, 대응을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이렇게 키리오스의 와일드카드 논란에 대해서 사실 아무도 나서서 너 와일드카드 좀 그만 받아라,
그렇죠.
음.
적당히 해라 라고 얘기한 사람이 없었는데 이제 그 사람이 나오니까 키리오스가 약간 긁혀가지고 거기다가 반응을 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예, 맞아요. 그런 식입니다.
아, 아무리 자국에서 열리는 대회라고 하지만 그런 그랜, 그랜드슬램에 나가고 싶어하는 거는 이제 하위 랭커들이나 이런 모두가 원하는 건데 그런 선수들에게 좀 와일드카드를 주는 좀, 좀 너른 테니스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죠. 음. 그쵸. 음.
하지만 스타성만큼은 완벽하다.
그쵸. 음. 음.
네.
흥행 카드로는 네.
테니스를 상당히 잘난, 장난으로 치는 것 같은데 잘 친다.
잘한다.
<laughs>
네.
어.
장난입니다.
네. <laughs>
네. 그리고 루블레프가 또 활동을 하고 있다고요?
아, 이제는요, 거의 저는, 어, 뭐라고 할까요? 사생팬이 된 것만 같아요.
네. 아, 루블레프 사생팬.
<laughs> 네, 루블레프 비시즌에 따라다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루블레프가요, 어, 지난 방송에서 저희가 이제 엘에이 여행기, 유니버셜
네. 음.
음.
스튜디오에서 <laughs> 네, 그리핀도르 목도리를 메고,
그죠? 삼겹살 먹고.
네네. 삼겹살 먹고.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한인 그 타운에서 삼겹살을 뜯고 있는
음. 음.
네네.
그런 영상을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이번에는 홍콩
<laughs> 네.
<laughs>
음.
여행기가 이제, 어, 노출이 됐습니다.
음.
어, 뱅크 오브 차이나 홍콩 테니스 오픈에 참가 중인 루블레프는요, 홍콩의 레스토랑에서 에그타르트를 만드는 원데이 클래스에 참석을 했습니다.
음. 아니, 별걸 다 하네요.
네네네. 근데 네티즌들은요, 그 공개된 사진을 보면서 루블레프가요, 머리가 길잖아요.
어.
네.
음.
한쪽 눈이 완전 가려졌거든요.
음.
어.
어떻게 한쪽 눈만 갖고 에그타르트를 만들고 있냐. 루블레프 대단하다.
<laughs>
이런 식으로 비꼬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레딕도 그렇고 루블레프도 그렇고 머리 좀 자르자.
아.
에, 올
아, 네.
음.
신년 목표입니다.
네.
아, 네.
네. 꼭 좀, 네. 성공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이 밝았으니 이 병오년의 선수들의 전망도 준비하셨다고요?
그렇습니다.
아유, 네.
아, 제가, 어, 여섯 명 준비했는데 네 명만 하겠습니다.
음. 네.
네, 뭐 나머지 네 명은 뭐 나중에, 예, 뭐 사실 뭐 의미는 없습니다.
네네. 왜죠? 음, 음,
이 네 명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나머지 네 명의 그 성, 성적이 갈리기 때문에.
음. 음.
첫 번째 알카라즈입니다.
음.
지난주 방송이죠. 지지난주 방송에서 저희가 알카라즈가, 어, 카를로스 페레로 코치와 결별했다는 이야기를 저, 제가 오랜 많은 이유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일월 십팔일 호주 오픈부터 시작을 하는, 어, 올 시즌에서 십이월 십이일까지, 그러니까 알카라즈가요, 일 년에 자기가 참석할 대회를 공개를 해버렸어요.
그쵸, 결별. 어.
그래서 스무 개의 대회를, 어, 참석을 할 것이다.
어. 음.
어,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 그랜드슬램 네 개, 마스터스 아홉 개를 제외하고 로테르담, 바르셀로나, 퀸즈 등 에이티피 오백 대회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올해 알, 알카라즈의 그 시즌 성적은, 어, 일월 십팔일에 어, 시작이 되는 호주 오픈, 어, 결과에 많이 좌우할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만약에 알카라즈가 호주 오픈에서 우승을 하게 된다면, 어, 역대 최연소 커리어 그랜드슬램을 달성하게 되는 거거든요.
네.
네 개 그랜드슬램을 모두 어, 우승하는, 그렇게 하고, 또 이제 카를로스 페레로가 이제 제껴지면서 로페즈가 승격을 했잖아요.
음. 연, 연달아. 어. 음. 네.
로페즈 체제에서 처음으로 우승한 것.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어, 롤랑가로스도 우승을 할 수 있을 것이고, 윔블던도 원래 롤랑가로스 윔블던 강했으니까, 그러면 정말로 시, 시즌 전체를 우승하는, 그죠?
음.
캘린더 그랜드슬램도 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사실 호주 오픈에서 우승하는 거는 쉽지 않아 보인다.
음. 네.
음.
왜냐? 그가 있기 때문에. 그는 누구냐?
그쵸.
바로 야닉 시너입니다. 야닉 시너는요, 역시 호주 오픈이 가장 중요한 대회가 될 것인데, 만약에 호주 오픈에 야닉 시너가 올해 우승을 하게 된다.
음, 음.
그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년, 그러니까 삼 연속 쓰리핏, 달성하게 됩니다. 근데 이 삼 연속 우승을 누가 달성했냐? 바로 조코비치입니다.
아유, 네.
조코비치가 십일, 십이, 십삼 삼 년의 연속 우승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조코비치의 대기록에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선수가 야닉 시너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번 호주 오픈의 야닉 시너와 알카라즈는 사활을 걸고 어, 맞부딪힐 것이다.
음.
음.
역시 호주 오픈 끝나고 나서 롤랑가로스가 준비가 되어 있잖아요.
네.
작년에 야닉 시너는 어, 도핑 이슈 때문에 어, 그 시즌 초반에 클레이 코트를 거의 다 날렸잖아요. 그래서
네.
네네.
로마 오픈, 롤랑가로스 두 개밖에 못 나갔는데 만약에 호주 오픈을 우승을 하고 난 다음에 어, 무사히 클레이 시즌에 돌입을 할 수가 있게 된다면 롤랑가로스도 어, 야닉 시너가 우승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네. 음, 네네.
만약에 롤랑가로스를 야닉 시너가 우승하게 된다면 원래 윔블던에서는 작년에 시너가 우승했기 때문에 어, 시너가 어, 강했던 잔디코트, 하드코트에서 여러, 연달아 우승을 하면서 아마 캘린더 그랜드슬램이 올해 가능하다면 시너가 가장 어, 높은 확률로 캘린더 그랜드슬램 어, 달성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음, 음.
어, 세 번째는 즈베레프인데요. 저는 즈베레프가 올해 꼭 그랜드슬램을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사 년에 호주 오픈 사 강, 롤랑가로스 결승이고요. 이십오 년에는 호주 오픈 작년이죠. 준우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즈베레프의 어떤 경력이나 이런 그런 그래프를 보면은 한 윔블던, 유에스 오픈 앞뒤로까지는 굉장히 잘합니다. 뭐 우승도 있고 사 강도 있고 준우승도 있고 막 쭉 있는데 갑자기 유에스 오픈부터 작살이 나요. 그러니까 이 선수가 보면은 어, 체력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또는 체력에 비해서 너무 많은 대회를 참석한다.
음.
철광.
음.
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 그 즈베레프의 인터뷰를 보면 그런 우려를 많이 하거든요.
음. 음.
너 너무 대회 많이 나가는 거 아니야? 너 너무 경기력 수가 많은 거 아니야? 그
음.
네.
즈베레프는 오히려 자기가 경기를 많이 뛰면 뛸수록 어떤 경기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이런 식으로 좀 나는 강하다라는 걸 어필하고 있거든요.
음.
물론 성적은 그렇지 않지만
음.
음.
만약에 내가 즈베레프가 정말로 그렇게 생각한다면 차라리 호주 오픈이나 롤랑가로스 몰빵을 때려버려. 그냥 육 개월 전, 육 개월 동안에 죽었다 생각하고 운동만 해.
음.
그래서 호주 오픈이나 롤랑가로스 둘 중에 하나를 우승하는 것이 즈베레프가 화, 어, 뭐랄까요? 가장 어, 확률 높게 그랜드슬램을 우승할 수 있는 strategy, 전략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어, 네 번째 선수는 조코비치인데요. 조코비치 같은 경우는 이제 테니스의 신이죠. 이제 전무후무한 테니스 갓, GOAT, greatest of all time.
네.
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시즌마다 이제 조코비치의 은퇴를 다 대부분 점치고 있어요.
음.
근데 조코비치 본인은 자기는 이천이십팔 년 엘에이 올림픽에 나가고 싶다.
음.
<laughs> 어.
<laughs> 네, 그러니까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그러니까 삼 년을 더 해먹겠다 이 얘기예요.
음, 음, 음.
근데 작년에 그 조코비치의 성적을 보면요. 어, 네 개 그랜드슬램 전부 다 사 강이거든요.
그죠, 네.
음.
사 강인데 전부 다 야닉 시너랑 알카라즈에게 졌어요.
음.
음.
네, 그렇게 되니까 이제 사실 완벽한 빅쓰리, 그러니까 세 번째 선수가 된 거죠.
음.
야닉 시너랑 알카라즈가 두 개, 두 명이 그랜드슬램 네 개를 다 가져갔으니까 이 선수는 계속 사 강이었던 거예요.
음.
만약에 조코비치가 올해 그랜드슬램 우승할 수 있을까? 그럼 저는 못한다고 보는데 혹시 모르죠. 야닉 시너나 알카라즈가 부상이나 혹은 불의 일격으로 탈락할 수도 있으니까
네.
음.
탈락한 상황에서는 조코비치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매년 우리가 조코비치의 노화를 어, 실시간으로 바라보고 있는 상황에서는 올해가 그랜드슬램 마지막 우승을 할 수 있는 적기다.
음. 네. 음.
음.
하지만 알카라즈와 시너를 이기는 건 쉽지 않아 보인다.
음.
아우, 제일 빡세죠?
만약에 우승을 한다면 그래서 롤랑가로스 정도는 우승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음.
그래서 제가 이제 그랜드슬램 우승자 예측 미리 어, 일월 오일이죠? 일월 오일에 해보자면 그랜드슬램 어, 호주 오픈 시너가 우승할 것 같고요.
음.
롤랑가로스 조코비치가 우승할 것 같습니다. 어, 윔블던은 프리츠가 우승했으면 좋겠고 유에스 오픈 역시 시너가 우승할 것 같습니다.
아이고, 프리츠. 어. 아.
어, 갑자기 근데 윔블던에서 프리츠가 나오죠?
프리츠가 가, 네.
어, 프리츠도 말씀드릴까요? 어, 프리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잔디 시즌만 되면 날아다니는 선수입니다.
음.
음.
늘 잔디 시즌만 우승을 해요. 그 윔블던에서 좋은 성적을 계속 거둬, 거뒀고,
음.
음.
그래서 저는 프리츠가 어, 잔디에 좀 어울리는 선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뭐 스폰서라든지 깔끔한 외모라든지 어, 가장 윔블던에 어, 걸맞는 어떤 품격을 보여주는 선수지 않을까 이런
음. 음.
음.
생각이 들어서 프리츠가 어, 그 윔블던에서 우승했으면 좋겠다는 소망을 말씀을 드린 건데, 사실은 어, 프리츠는 우승 못할 겁니다. 이, 이유가 뭐냐면 작년부터 무릎에 그 염증이 있는 질병을 앓고 있대요. 그래서
어, 네네.
음.
시즌 내내 그 무릎 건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무릎 건염을 치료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아직도 치료 못했답니다.
음.
<laughs> 그래갖고 호주 오픈에서도 좋은 성적을 못 거둘 것 같다.
음.
근데 시즌이 돌입됐기 때문에 어쨌든 랭킹을 방어해야 되니까 경기는 계속 뛰어야 된단 말이에요.
음.
근데 뭐 다 아시다시피 조금이라도 안 좋은데 계속 경기 뛰다 보면 점점 안 좋아지는 게 사실이잖아요.
음.
네네.
그래서 사실 프리츠는 어, 윔블던 우승했으면 좋겠다는 개인적인 소망이고 우승은 못할 것 같습니다.
음.
시너가 우승할 것 같아요. 네.
네.
아, 저는 호주 오픈 알카라스 가겠습니다.
네.
아, 네.
롤랑가로스 시너, 윔블던 알카라스, 유에스 오픈 시너.
음.
둘이 또 노나 먹는다.
<laughs> 네.
아, 이렇게 보겠습니다.
저는 호주 오픈 시너, 롤랑가로스 알카라스, 어, 윔블던의 조코비치, 유에스 오픈의 시너 가겠습니다.
아, 조코비치. 음.
윔블던 조코비치. 아, 좋습니다.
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냥 그렇게.
네.
아, 어떻게 될지.
네, 좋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대회가 진행되고 있다고요?
네, 이제 새해가 밝자마자 어, 테니스 시즌도 이제 숨가쁘게 시작이 됐습니다. 첫 번째 대회는요, 어, 국가대항전이죠.
음.
유나이티드 컵. 어, 일월 이일부터 십일일까지 열리는 대회고요. 어, 유나이티드 컵은요, 이제 퍼스와 시드니에서 나눠서 어, 진행, 진행 중에 있습니다. 총 열여덟 개국이 참가를 하고 있고 각조 세 개의 국가가 편성되어서요, 여섯 개 그룹의 조로 예선전 후 팔 강 토너먼트 어, 전이 시작이 됩니다.
음.
각조 일 위는 팔 강에 진출하고요. 퍼스와 시드니에서 그 다음 성적이 제일 좋은 이 위 국가가 각각 또 팔 위, 어, 팔 강에 진출하게 에, 되고요. 어, 이, 이, 어, 유나이티드컵에서 한 가지 이제 눈길을 끈 경기가 있습니다. 바로 미국과 아르헨티나 전에서 세바스티안 바이즈 선수가 테일러 프리츠, 어유, 우리 지금 전망이 좋은 <laughs> 테일러 프리츠를 꺾으면서 어, upset을 했죠.
오. 네네네.
그렇죠.
음.
네, 아주 눈길을 끈 어, 경기였습니다.
네.
다음 대회는요, 이제 브리즈번 오픈,
음.
브리즈번.
어, 일월 사일부터 십일일까지 어, 대회가 열리고 있고요. 에이티피 이백오십 포인트 어, 대회입니다. 사실상 이제 포인트가 걸려있는 올해 첫 번째 어, 대회 시작이고요.
음.
호주 오픈으로 가는 여정의 첫 시작인 대회입니다.
음.
호주의 어, 스타인가 악동인가.
음.
아까 어, 레딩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그 와일드 카드의 논란.
네네.
어, 키리오스가 이 대회 와일드 카드를 받고 어, 단복식 출전 예정이고요.
음.
이제 복식은 이미 경기를 일 라운드 경기를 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코카네, 코키나키스랑 어, 경기를 해서 복식 일 라운드 승리를 했습니다.
네.
네, 다음은요 이제 홍콩 오픈. 어, 이제 오늘부터 시작했죠.
음.
일월 오일부터 십일일까지 어, 오늘 대회가 개최된 홍콩 오픈입니다. 브리즈번과 마찬가지로 이백오십 포인트 대회고요. 어, 이제 세 개의 대회가 이제 거의 이제 맞물려서 이제 시-, 진행이 되고 있는데 탑 텐 선수들 이제 호주 오픈으로 가는 여, 이제 여정의 대회에 이제 다 참가를 합니다. 어, 이제 다음에 있을 아들레이드, 또 다음 그 같이 열리는 이제 에이에스비 클래식, 이제 뉴질랜드에서 열리는 오클랜드, 어, 오픈 이렇게 다 참가를 하는데 이제 여기서 카를로스 알카라스와 야닉 시너만 이제 호주 오픈에 정준, 정조준하는 모습입니다.
네네. 음.
참가를 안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전에 또 오잖아요.
바로 네. 그죠? 어, 제가 이 얘기를 왜
네.
아,
하느냐?
네.
예.
네, 이번 주죠. 어, 토요일 날 아, 그들이 옵니다.
음.
네, 이벤트 경기로 몸을 싹 풀고 이제 호주 오픈으로 정준하러 넘어가죠. 네.
네, 현대카드 슈퍼매치 오는 카를로스 알카라즈와 야닉 시너입니다. 두 분 가시나요?
어, 저는 그 뭐냐 클릭이 실패해서 네, 갈
음. 아,
아, 네네.
수.
어, 그러셨나요?
어, 근데 중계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저는 중계로 볼 예정입니다.
어, 그래요? 어, 저도 클릭에 실패했는데 보니까 이제 그 좀 가격대가 있는 티켓은 좀 많이
<laughs> 음, 네, 광클 실패.
많이. 예.
남았긴 했더라고요.
음, 음, 그죠, 그죠, 그죠. 음.
근데 제 지갑이 비어버려가지고 상하이 오픈 갔다 오느라.
그죠.
네네.
저도 제 네, 총알이 지금 넉넉지 않은 상태라서 네, 힘겹네요.
음, 저도 이제 그럼 중계를 해준다면 중계로 보겠습니다.
네, 중계로. 네, 중계.
어, 다녀오신 분들의 또 생생한 후기를 기대하며.
네, 레딩도 네, 중계로.
저 같은 경우에는 네, 꿈도 못 꿉니다.
아, 네.
제 아내가 안 그래도 제가 간다고 살짝 말을 해봤어요. 형, 갔다 오면 될까?
음,
그랬더니 가도 내가 가야지 네가 왜 가냐.
음.
그래서 어, 그럼 네가 가라 얘기를 했는데 어, 아내가 이제 가고 싶지 않다
음,
음.
어, 어, 저희가 네, 이게 저희가 좀 약간 말하면서도 약간 씁쓸하네요.
당당하게 밝히면서 네, 다 같이 못 가는 걸로.
왜요?
네, 저희가 이제 좀 더 올해 열심히 해가지고 어, 이런 이제 이벤트
음.
대형 이벤트
경기에 우리가 어?
네.
초대받을 수 있도록 아, 저, 정말 더
아, 초대받을 수 있어.
초대, 초대해 주신다면 최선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노력해서 우리의 몸집을 좀 키워야겠다.
네. 네네네.
어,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지금 말하면서 너무 네, 현타가 확 오네요.
네, 올해 좀 더 저희가 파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네네.
<laughs> 어? 우리가 거기 가 있어야 되는데 누가 갑니까?
아, 저희, 저희 그냥 방, <laughs> 저희 지금
지금 소식 이거 다, 다 필요 없어 지금. 어?
<laughs>
방구석 토커들이라 가지고 방, 방 밖으로 잘 안 나가잖아요.
네.
네, 춥기도 하고 <laughs> 네, 위험하기도 하고.
아니, 아니 초대하면 가죠. 가서 어?
네.
준비 싹 우리가 해가지고 이거 딱 어? 리포트 해가 어, 딱 어? 여러분들한테 했는데 이거 지금 네, 열심히
브이로그 한번 싹 가보고. 네. 네.
올해 영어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영어 공부, 영어 공부하시고
인터뷰를 영어 인터뷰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저희 반성합시다.
중, 중국어 공부하시고
네.
네, 알겠습니다.
저는 이제 일본어 하겠습니다.
중국
<laughs>
네, 좋습니다. 한 주간의 다양한 테니스 뉴스랑 테니스 대회 소식 이제 들어봤는데요.
네,
드디어 이제 한 해가 시작이 되면서 테니스 시계가 이제 돌아가는 것 같아요.
네, 바쁘게. 네.
조금 더 이제 네.
얼마 못 쉬었는데 <laughs> 얼마 못 쉬었는데 <laughs> 네.
<laughs> 그래도 기분이 좋아요.
열심히, 네, 너무 재밌게.
네. 좀 이제 좀 뭔가 역, 역동적으로 흘러갈 것 같아서 좀 한번 기대해 봅니다. 그럼 저희 다음 주에는 또 제로 그럼 또 저희 다음 주에는 재밌는 테니스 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